여러분 안녕하세요. 준비된 노동대표 꿈꾸는 기관사 김영훈입니다. 오늘도 코로나와 싸우고 있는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시민 여러분 함께 이겨냅시다. 이천십육 년 서울 지하철 구의역에서 스크린도어를 수리하던 김군은 마주오는 열차를 미처 피하지 못하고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나이 겨우 열아홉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태안 화력발전소 김용균 님도 석탄을 나르던 컨베이어에 끼어 사망했습니다. 이 두 청년의 공통점은 철도나 전기와 같은 우리 삶의 가장 필수적인 공공재를 생산하지만 정작 그들은 서울교통공사나 한국전력에 고용된 직원이 아니었습니다. 공기업에 간접 고용된 노동자들은 비용 절감을 이유로 단독 작업에 투입되었고 참변을 당했습니다. 두 청년 유품에는 컵라면이 똑같이 발견됐습니다. 밥 먹을 시간조차 없이 원청을 위해 일했지만 위험은 아래로 아래로 내려보내는 위험의 외주화가 가져온 비극입니다. 저는 일 호 법안으로 공공기관 민영화 방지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 민영화와 위험의 외주화가 어떤 관계가 있을까? 그런 법이 가능이나 할까? 묻는 분도 계셨습니다. 국가가 응당 제공해야 될 공공서비스를 시장 논리에 따라 민간 사기업에게 넘기는 것을 민영화라고 할 때 국가, 즉 원청이 해야 될 일을 민간 사기업, 즉 하청에게 떠넘기는 것이 민영화이고 이 민영화는 오늘날 위험의 외주화의 출발이 되었습니다. 철도, 전력, 가스, 통신 등 국가기관 산업을 쪼개어 시장에서 경쟁을 시키면 효율이 증가할 것이라는 가설은 현실에서 산산이 무너졌습니다. 대형 사고로 이어진 영국 철도 민영화 사례나 미국 캘리포니아 단전 사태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공공부문이 민영화되는 순간 이용요금이 폭등하거나 비용 절감을 이유로 안전투자를 소홀히 하여 대형 사고를 일으킨 것입니다. 애초부터 공공부문의 경쟁이나 효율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효율을 벌충하기 위해 고안된 것이 바로 아웃소싱 외주화입니다. 그 희생양은 바로 간접고용 비정규직 노동자들입니다.
이익은 사유화하고 손실은 사회화하는 민영화는 외주화의 다른 이름, 다른 이름입니다. 공기업 민영화 방지법 어떻게 가능할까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 국제통화기금은 조속한 공기업 매각을 위해 한국 정부의 민영화를 압박했습니다. 그때 제정된 법률이 공기업 경영개선 및 민영화에 관한 법률입니다. 이 법률에 포함된 공기업들은 한국통신, 한국가스공사, 한국중공업, 그리고 최근 인천공항공사까지 그야말로 알짜배기 공기업들이 모두 포함되었습니다. 한국통신이 매각되고 이동 삼 사가 시장에서 경쟁한다고 해서 요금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들은 독점을 강화할 뿐입니다. 이제 바꿔야 합니다. 이제 진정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극복한다면 그때 제정되었던 법률은 폐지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존경하는 시민선거인단 여러분, 제가 이십일 대 국회에서 민영화, 공기업 민영화법 폐지 법안 제출하고 반드시 관철시키겠습니다. 그것이 지난 광장에서 불편해도 괜찮다, 힘내라 공공파업을 외쳐주신 시민들의 광장 정치를 제도화하는 것이고 제이의 김용균을 막기 위한 저의 주어진 정치적 소명입니다. 사랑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생명보다 돈보다 생명입니다. 이윤보다 안전입니다. 정의로운 복지국가로 가는 길에, 사회공공성을 강화하는 그 길에 준비된 노동대표 꿈꾸는 기관사 저 김영훈이 앞장서겠습니다. 정의로운 복지국가로 전력 질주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합시다. 고맙습니다.